안녕하세요. 화백TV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용인 언남지역 주택조합 힐스테이트 아파트 육백구십구 세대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에 나와 있느냐 하는 것은요, 교동초등학교 학부모나 마북동 지역 주민들이 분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조합 측이 준공전 설치키로 한 기반시설 중 교동초등학교 증축 문제나 대로 삼 다시 육 호 이 구간 체육공원 조성 문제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곳에 무엇이 문제고 무엇이 대안인가를 하나하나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이곳이 대로 삼 다시 육 호 구간입니다. 현재 저 덤프트럭이 있고요. 저 덤프트럭 그 너머 우측에 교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지역은 지금 이곳과 연결이 되어야 함에도 연결이 지금 되어 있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백팔이 보이는 이곳이 힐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 지금 금년 칠월 말 준공 예정에 있고요. 준공 즉 사용 승인이겠죠. 그리고 좌측으로 보면은 지금 구성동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가 보이죠? 여기 이제 아스팔트가 깔려 있지 않는 이곳, 그리고 저쪽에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저 삼성래미안 이 차입니다. 지금 저기까지 도로가 개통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입장입니다. 대로 삼 다시 육 호 대로 좌측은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있고요. 우측에 이 지금 음, 마지막 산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체육공원으로 조성을 하기로 약속했던 예, 지역입니다. 자, 현재 그대로 실력이 우거진 상태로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이 마북동 교동초등학교입니다. 힐스테이트 아파트 측에서 이곳에 학교를 증축해 주기로 했던 곳입니다. 지금 이것을 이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학부형들이나 학생들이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만큼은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민원이 야기된 것에 대해 하나하나 접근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업 주최자가 건축 행위를 하려면 용인시청에 민원을 접수하겠지요. 그 다음 용인시청 관련 부서에서는 건축 행위를 하겠다는 지역에 대해 민원에 대한 제반사항을 검토하면서 그곳의 환경평가는 물론 학교 등 기반시설에 대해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면서 보완사항 등을 관련 부서와 협의 후 진행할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친 후 문제가 없으면 건축 허가를 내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건축 허가는 기속행위 때문에 곧바로 허가를 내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만약 보완사항이 있다면 상호 협의 후 부합하면 협의된 대로 법적인 절차를 거쳐 허가를 내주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힐스테이트 아파트 신축과 관련해서 사업 주최 측에서 어떤 조건으로 허가를 득하고 어떻게 건축행위를 하였으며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함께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인적 용인 언남지역 주택조합은 이천십칠 년 유월 삼십일 언남동 삼백십팔의 일 일대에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팔 개동 육백구십구 가구 규모의 공동주택을 건립하겠다며 시로부터 지구단위 계획 변경 결정을 받았었고요. 같은 해 구월 사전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뒤 이천십팔 년 이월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같은 해 십이월부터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조합 측이 공동주택 준공전 설치키로 한 기반시설 여덟 개 중 교동초 증축, 대로 삼십삼 다시 육 호 이 구간 개설, 체육공원 조성 등은 아직까지 미착공 상태에 있고요. 이 공사를 당장 착공하더라도 전문가들은 공사 기간이 최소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더욱 중요한 사실은 조합 측은 공동주택 착공 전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용인교육지원청과 일반교실 일곱 실, 다용도실 한 실, 과학실 한 실, 영어실 한 실, 식당 증축 등을 골자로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에, 입주 삼 개월 전까지 해당 공사를 준공한 뒤 용인교육지원청에 기부 체납하기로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용검사 예정일을 이 개월 정도 앞둔 현재까지 준공은커녕 착공조차 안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해서 용인교육지원청은 수차례에 걸쳐 학조 증축을 이행하라고 촉구하였으나 조합 측은 공사를 이런저런 이유로 지연하다가 올 삼월에는 복수의 건축 구조 관련 학회의 안정성 검토 보고서를 근거로 안정상 문제를 제기하며 은한대로의 공사에 난색을 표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기가 차지 않습니까? 참 기가 찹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조합 측이 시청 제이 부시장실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학조 증축은 필요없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는 것인데요. 이건 무슨 경우의 수인지 참 말문이 막힐 뿐입니다. 또 있습니다. 개설 예정인 대로 삼 다시 육 호 이 구간에 포함된 오십삼 평방미터 규모의 경기도 교육감 소유 부지의 매입 주체를 놓고도 억지를 부리다가 결국 조합 측은 기반시설 설치규역 내 토지 매입은 사업 시행자의 의무라는 점을 인정하고 조만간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업 주최 측에서도 허가를 득한 대로 이행하려 했겠지요. 이 또한 믿어 의심치 않겠는데요. 그렇지만 상식선에서 또 객관스럽지 않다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용인교육지원청은 조합 측과 협약을 맺은 후 과연 무엇을 어떻게 대처했는지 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입니다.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교육지원청이라면 조합 측과 협약도 맺었었고 아파트 사용승인 날짜도 임박했는데 아직까지 착공도 하지 않고 있는 마당에 시청과 조합 측에 수차례 독촉만 했다고 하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당장 학생들을 보호 관리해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법적인 조치나 행정적인 조치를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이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달 후 입주가 시작된다면 학교 환경이 어떠할지 불을 보듯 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입니다. 또 있습니다. 조합 측에서 체육공원도 올 일월에 근린공원으로 바꾸겠다며 지구단위 계획 변경 신청을 한 상태이지만 현재까지 공원의 종류조차 확정되지 않고 있는 실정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용인시청은 과연 무엇을 했느냐 하는 것이 또 문제인데요. 그들은 지난해 오월부터 최근까지 열다섯 차례에 걸쳐 기반시설 설치를 촉구하는 공문을 조합 측에 보냈다며 언론적인 답변밖에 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참 이게 공무원으로서의 자세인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합니다. 더더욱 큰 문제는 말입니다. 사업 주최 측은 조건부 허가사항에 대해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공사를 지연하거나 미착공 상태임에도 에, 때가 되면은 동별로 에, 조건부 사용 승인을 득해가, 득하겠다고 하는 전략을 에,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조건부 승인 뭐 법적으로 뭐 하자 없겠지요. 그러나 용인시청에서는 제반사항을 꼼꼼히 따져가면서 문제가 있을 시 절대 에, 조건부 사용 승인을 에, 승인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 지역 주민 학부모들은 이것을 에, 똑바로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만약 조건부 사용 승인을 득하여 입주가 시작된다면 또 어떤 일들이 발생할까요? 하는 것이 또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입주 후에 일어날 일, 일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조건부 허가사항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겠지요. 둘째, 아이들이 학습 공간이 턱없이 부족하여 학습 대란이 일어날 것이고요. 셋째는 교통은 편도 일 차선에 지금도 차량 정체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 도로는 완전히 개통되지 않았고 이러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주민들은 분노가 대폭발할 것입니다. 다행히도 현재 교육지원청에서 용인시청에 공사중지 요청을 하여 용인시청은 오월 이십사일자로 공사중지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사업 주최 측에서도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공사중지 명령을 내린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가요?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공사중지를 무한정 중지시킬 수 있겠습니까? 조합원들과 입주민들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그리고 우리들의 미래인 학생들과 학부모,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매사 모든 일들은 원칙대로 해야 되며 원칙대로 진행하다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지자체나 교육지원청이 책임지고 나서야 했었었는데 말이죠. 이게 지금 이 지경까지 왔다는 사실은 예, 공직에 있는 분들이 참 책임을 통감해야 할 것입니다. 책임지셔야 합니다. 책임져야 되고. 이러한 사항들에 대해 납득할 수 있을 때까지 예, 설명회 등을 하시든가 아니면 모두가 공감하도록 공사를 이행하도록 예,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하지 아니하고 만만디로 가다 보면은 지자체, 교육지원청, 지역주민, 사업 주체들은 서로가 신뢰가 무너지고 물과 기름이 될 것이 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들은 늘 내라는 세금 꼬박꼬박 내면서 을의 입장에서 살아가야만 합니까? 이젠 상생하면서 평등하게 살아가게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구성 마북지역은 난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이 상당히 열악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현재 서울우유 부지의 구백구십구 세대, 쌍용아파트 앞 백칠십일 세대가 신축 중이고요. 단국대 후문, 넥스원 옆, 구성지역 재개발 등 여기저기 건축 행위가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점 또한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용인시청은 도시개발을 거시적으로 접근해서 허가를 내어 주어야 하고 관리 감독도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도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요즘 정말 가슴이 답답합니다. 이럴 때 힘차게 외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용인시장님, 용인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사업주체 사장님 잘 부탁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살고 싶은 용인, 아름다운 용인을 위해 상생하길 소망해 봅니다. 화백티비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